오늘은 자본주의의 한계를 비판하고 새로운 대안을 제시한 사상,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알아보겠습니다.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 산업혁명 이후 노동자는 하루 십사 시간씩 일하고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자본가와 노동자의 격차는 점점 벌어졌습니다. 자유방임주의는 생산을 늘렸지만 빈부격차와 착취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사상이 바로 사회주의 Socialism입니다. 생산수단을 사회 전체가 공동으로 소유하고 이익을 구성원 모두에게 분배하자는 이념이죠. 천팔백사십팔 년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공산당 선언을 발표하며 자본주의의 모순을 폭로했습니다. 그들의 구호는 단 하나, 만국의 노동자여 단결하라 였습니다. 마르크스는 노동자가 생산한 가치가 자본가의 이윤으로 흡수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걸 잉여가치론이라 부릅니다. 그의 최종 목표는 공산주의로, 공산주의는 사유재산이 없고 모든 사람이 평등한 사회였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에서 레닌이 이끄는 볼셰비키가 혁명을 일으켜 세계 최초의 사회주의 국가인 소련을 세웠습니다. 이후 공산주의는 세계로 퍼지며 자본주의 진영과 맞서는 두 번째 체제가 되었고 이십 세기 냉전의 핵심 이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 볼셰비키 혁명, 냉전 키워드를 기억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극심한 경쟁과 대립, 냉전 시대로 이어집니다. 편입 필수 배경지식 편입지식.